소리쟁이 뽑다가 장수풍뎅이 유충을 발견했습니다. 이제 거의 다 자란 것 같고요. 장수풍뎅이는 오염되지 않는 곳에서 자라지요. 참나무 밑에. 아우, 풀이 너무 많아서 풀을 제거해야 되는데 얘가 지금 이렇게 서식하고 있으니 다 제거할 수도 없고 다시 덮어주려고요. 근데 이렇게 큰 줄은 몰랐어요. 이게 사진보다 영상보다 많이 더 커요. 막 움직이고 참나무 밑 응달에서 낙엽에 덮여서 이렇게 서식하고 있습니다. 처음에는 장수 하늘소인 줄 알았는데 장수 하늘소가 아니고 찾아보니까 장수 풍뎅이라 합니다. 이렇게 자라는 모습을 오늘은 이렇게 이제 처음 발견했으니까 음, 덮어두고요. 다음에 언제 도망갈진 모르지만 또 한동안 있다가 열어보면 얘가 오, 멋있는 장수풍뎅이가 되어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. 너무 크다. 근데, 근데 이렇게 크고 이렇게 큰 게 어떻게, 아우, 잘못 밟으면은 다칠 것 같고. 어머나, 놀래기도 기어가고요. 해를 보니 지금 해는 안 났어요. 지금 바로 덮어주려고요. 예, 바로 덮어줘야지 얘가 잘 자라겠지요. 얼른 덮겠습니다. 이렇게 촉촉한 흙을 잘 덮어줘야 되겠지요. 오, 난 또 이렇게 또 장수 풍뎅이가 또 이렇게 서식하는지 몰랐네요. 어우, 세상에라. 새들은 사람이 이렇게 왔다 가면 다 도망가는데 얘는 어, 지발로 도망갈 수는 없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제가 소리쟁이 뽑다가 건드린 걸 알면 얘도 도망갈까요? 한번 며칠 있다가 다시 한번 영상 올리겠습니다. 오늘 예, 감사합니다. 다 덮었습니다. 머리까지 다 덮었습니다.